중고거래 플랫폼 당근마켓의 부동산 관련 정책이 바뀔 전망입니다. 부동산 매물을 올리려면 본인의 실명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하며 직거래 사기 위험성이 높아지면서 정부의 권고사항에 따른 변경입니다. 또 근저당권 확인과 직거래 시 소비자 확인사항 안내 등 관련 인터페이스를 개선할 것을 권고할 방침입니다. 국토부는 이 같은 내용의 소비자 보호 강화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조만간 당근마켓 등 부동산 직거래 플랫폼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당근마켓을 통한 부동산 직거래는 2023년 23,178건으로 급증했고 작년에는 7월까지 집계된 사례만 34,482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직거래가 늘면서 관련 피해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아닌 제3자가 부동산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은 이후 매도인이 잠적하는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수억 원대의 매물을 올리면서 실명 인증도 필요 없는 리스크 때문에 국토부는 당근마켓의 부동산 거래 시 실명 인증을 도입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당근마켓은 현재는 실명 인증이 의무사항이 아니지만 올해 1분기 중으로 매물 등록 시 실명 인증 과정을 거치도록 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국토부는 소비자들의 주의사항 등도 잘 보이게 권고할 예정입니다. 대표적으로 등기사항 증명서 확인이나 근저당 등 권리사항 확인, 확정일자 받는 것과 신분증 대조 확인 등 기존의 공인중개사가 대행하던 업무에 대한 상세한 안내 등입니다. 또 당근마켓을 통해 공인중개사들이 매물 광고를 올리는 것에 대해서도 국토부는 자체적인 관리 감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